아니야. 숫자는 10, 100 이렇게 나가는 거지만 찢었어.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3시, 9시 30, 4시간, 5시간, 6시간. 1, 2, 3, 4, 5, 6, 7, 8, 9, 10에서 다른 단위로 넘어가잖아. 근데 시계는 시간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에서 넘어가잖아.
12.
그치? 그러니까 이건 계산을 어떻게 해야 돼? 넌 이건 10에서 계산한 거잖아.
네?
9시 30분에서 3시간 30분이 지났다는 것은 어? 여기서 어떻게 계산한 거야? 넌 기본을 12이 아니라 10에서 계산했기 때문에 기본 단위가 몇이야? 시간은?
60.
아니, 시간.
10.
자, 다시 써가지고 오세요.
8, 10. 또 8 해야 돼.
네, 조동이 웃음 틀리게 하겠습니다.
또 된다. 3, 0, 5, 6, 10, 8.